지금 9시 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저 바이크를 빼주려고 했는데 핸들락을 잠가놨더라고요. 그래서 빼다 말았습니다.
뭐야? 어제부터 고기를 못 먹어서 기운이 딸려요.
고기 먹으러 갑시다.
언니, 나는 그렇게 써줘. 과수원에서 사과를 키우고 싶어요. <laughs>
장래희망 사과 농장주.
어.
아, 사과를 많이 해야 돼요.
<laughs>
한참 생각했네.
조용히 해.
한참 생각했네.
미치겠다.
나 뭐,
아,
나 뭐 왜 사과지? 왜
<laughs>
어저께 그 얘기하고
진짜 미치겠다. 육식소년이면 딱 정해져 있는데 너 시집 못 간대. 내 귀띔해드리겠다, 사장님한테.
난 이번 생에 꼭 남자를 만날 거야.
언니가 시집 못 가면 내가 사과 줄게.
아니.
<laughs> 열심히 키워서 줄게.
사과 말고 남자 안 돼?
응, 네.
컨텐츠가 너무 없는 거 아닙니까?
양아치가 어떻게 지금?
아, 어떡해.
영상의 90%가 쓸데없이 달리는 장면을 때우는 양아치 유튜브.
너 시집 못 가면 안 나오죠? <laughs> 더 분발해야겠네. 나다.
고기 좋아하시는
뭐야? <laughs> 니년 고깃값 감당 안 돼서 다 도망갔다, 씨발. <laughs>
아이씨.
아, 맞네. 고깃값 담당되시는 분 연락주세요. 네. 참고로 소고기 킬러예요. 나왔어.
나는 욕하지 마세요. 저는 욕 안 해도 되죠.
제 장난인 거 알지?
네.
니 바쁜 거 알고 있다.
아, 진짜요? 아, 아닌데.
아이고.
아, 사장님 오픈한 지 오래됐거든요. 다시 여기 새로 만들어갖고 이제.
스케줄도 없는 게 <laughs> 존나 맞춰 먹으시는 거지. 아, 미치겠다, 진짜.
그냥 뭐뭐 했다고 하지. 너 빨리 사과해.